네.
자, 그리고 최지만 선수 요번 주에 19타수 7안타, 타율 3할 6푼 8리에 OPS 1.034.
핫했죠.
네.
굉장히 활약을 해줬네요.
게릿 콜의 영향이 <laughs> 컸습니다. 게릿 콜 고마워. 네.
거의 다 게릿 콜이 만들어줬어요, 이 성적은.
콜 덕분에 그 경기에서만 출루를 5번을 했고, 이 게릿 콜 선수를 상대로 시즌 3호 투런포를 또 때려냈습니다. 이게 그래서 쭉 찾아봤더니 게릿 콜 선수 상대로 타율이 6할 6푼 7리, 3홈런 8타점, OPS 2.4입니다. 이게 말이 되나? <laughs>
본주보다 더하네. 본주보다 더해. 예.
진짜 이게 콜 선수도 이제는 아까 말했듯이 최지만 선수 타석에서 피해가는 모습이.
아, 진짜 이번 주 성적이 게릿 콜 빼면 처참하거든요?
네.
근데 게릿 콜 혼자서 이렇게 다 만들어줬어.
그러니까 그 한 경기 빼면 사실 좀, 적시타들 때려낸 부분도 좀 없었고 좀 아쉬운 장면들이 많았는데 이 게릿 콜 상대로는 진짜 뭐 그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 뭐 담당 일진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지 않습니까? 이 콜을 담당 일진으로 둘 수 있는 선수가 얼마나 되겠어요.
그죠? 콜이 거의 그거죠. 리자몽이죠.
네.
메이저리그 리자몽. 진짜 속성 좋지. 무조건 이기지. 근데 우리 <laughs> 최지만 선수는 정말 하급 1tier 물 포켓몬인 거죠.
<laughs>
리자몽 상대로 효과는 강력한.
네.
그니까 이게 이러다 보니까 이 최지만 선수가 이제 뭐 양키스를 결승전에서 이제 월드 시리즈에서 만날 만한 팀이 최지만을 영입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도 좀 나오고 있는 것 같고, 아니면
그죠?
분명히 가치가 있는 것 같아요. 예.
이 아메리칸 리그 동부지구 팀에서는 반드시 좀 기회를 받지 않겠느냐 이런 얘기, 우스갯소리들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
아, 그니까. 아, 진짜 최지만 선수야말로 진짜 소 잡는 칼 아닌가.
<laughs> 소삼는 칼.
닭은 못 잡아요.
<laughs> 네.
닭은 못 잡을 수도 있지만 소는 잡을 수 있어요.
예.
<laughs> 이게 그런 것들이 있잖아요. 이게 이 최지만 선수가 진짜 콜 상대로는 확실히 잘하고 있다. 그러다 보니까 이제 현지 중계진들도 이 부분이 궁금한가 봐요.
네.
이 최지만 선수가 인터뷰를 통해서 리그 최고 투수를 상대할 때는 나도 최고의 타격을 보여주려고 집중을 한다. 그리고 하지만 이 비결이 무엇인지는 말해줄 수 없다. 영업 비밀이기 때문에 본인의 생존줄입니다. <laughs> 생명줄이기 때문에.
이거 투구 버릇 아는 거 아니야?
뭐 그럴 수도 있고.
예.
아니 그랬으면은 이제 동료들한테도 다 이게 전수를 해주잖아.
어허.
이게 돈줄인데.
다 경쟁자고 돈줄인데.
<laughs>
그걸 왜 알려줘?
예, 그렇지는 않겠죠.
아, 그런가?
예.
그거를 왜 알려줘?
모르겠습니다. 어떻게 된 건지. 예.
모르겠습니다. 진짜.
자기만 잘 쳐야 의미가 있는 거지.
아니 근데
아니, 상대적으로 봐봐요. 자기가 컨닝 페이퍼가 있어. 게릿 콜 상대하는. 그거를 반 애들이 다 같이 봐. 그럼 반 평균 성적이 다 올라. 그러면 의미가 있어요?
아니 근데 이거는 같은 팀 스포츠잖아. 팀 스포츠니까.
중요한 경기 때 알려주려고 아낄 수도 있는 거지.
내년이면 자기 밀어낼 사람들이에요.
아, 그런가?
지금도 자기 자리가 간당간당한 사람인데.
하여튼 그렇습니다. 최지만 선수의 영업 비밀 무엇인지 정말 궁금합니다.
정말 궁금합니다. 예.
나중에라도 좀 알려주시면 좋겠는데.
네.
유튜브 하여서 알려주면 이거 히트 치겠다, 그죠?
그니까.
예.
최지만 선수 유튜브를 왜 해? <laughs> 알겠습니다.
아,
다르비슈도 하는데?
이현우의 MLB 플러스 나와서 할 수도
다르비슈도 하는데. 예.
아, 그런가?
있지.
예.
알겠습니다.